자, 중이 동아 이병민 교과서 삼 과 문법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요 내용은 교과서에 있는 그 language, 자, language use에 있는 내용이야. 자, 요 삼 과에서는 이제 수동태하고 조건의 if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수동태부터 볼까? 자, 비틀즈는 사랑받았다, 많은 사람에 의해서. 자, 수동태 문장은 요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가 주어로 나온 구조다라고 했죠. 그래서 크로스다. 쉽게 얘기해서. 자, 수동태의 기본 형태 한번 보자. 주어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가 나왔습니다. 자, 정리하면 주어 다음에 무조건 비동사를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과거분사를 써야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행위자가 있을 경우에는 by를 써주고 자, 대명사를 쓰는 경우에는 목적격으로 써준다라는 얘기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목적격이 뭐니? 나는 me고 너는 you고 남자면 him이고 여자면 her, 그쵸? 뭐 이런 것들이 목적격이지. 자, 비틀즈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사랑을 받았다. 자, 여기를 보면 첫 번째 주어가 단순지 복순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단순지 복순지를 확인해 줘야 됩니다. 거기에 맞게 여기 동사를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동사를 맞춰주는 거야. 만약에 여기는 이제 복수니까 were이라고 썼는데 단수였다면 was라고 썼겠죠. 물론 여기 있는 시제도 중요한데 자, 이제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세요라고 나왔을 때는 시제를 반드시 확인해 줘야 돼. 자, 요 첫 문장이니까 요거만 한번 예를, 자, 얘가 원래는 어떤 문장이었냐? 자, 요런 문장이었을 거야. 많은 사람들은 사랑했다. 누구를? 비틀즈를. 자, 원래 이런 문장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랑했다, 비틀즈를. 자, 그러면 이제 세 묶음으로만 주어, 동사, 목적어, 자, 이렇게 되면서 크로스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나오면서요. The Beatles 나오고, 자, 목, 주어는 맨 뒤로 가면서 인사하라고 그랬죠. 안녕. 자, 이렇게 빠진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동사가 요 동사가 나오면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로 바뀐다라고 했잖아. 자, 주어가 지금 복수야. 그리고 여기 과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was나 were밖에 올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수니까 were이 왔겠지. 그리고 과거분사 loved. 자, 이렇게 썼다는 거죠. 이해가니? 만약에 현재 시제였으면 여기 were이 아니라 are이 왔겠죠. 만약에 여기가 loved가 아니라 love라고 써 있다라고 하면 여기에 were이 아니라 are이라고 썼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니? 다음 문장. 한글은 발명되었다. 자, 세종대왕에 의해서 발명되었다. 자, 여기가 단수죠. 단수니까 여기에 단수 동사가 와줘야 되는데, 자, 한글이 옛날에 발명됐잖아. 그 조선시대에. 그러니까 과거 단수니까 was를 썼다라는 거예요. 이해가요? 만약에 얘도 현재였으면 is라고 썼겠지. 자, 로미오와 줄리엣은 쓰여졌다. 셰익스피어에 의해서 쓰여졌다. was written. 자, 이 written이라는 과거분사 형태 잘 기억하세요. written, W R I T T E N. 알겠어요? 자, 다음 문장 봅시다. <clears throat> 자, 그림을 보고 예시와 같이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라고 써 있어요. The photo, 사진은 찍혔다. 인수에 의해서 찍혔다. 수동태죠? 자, 그럼 얘를 원래 원래 문장으로 바꿔볼까요? 인수가 찍은 거잖아, 사진을. 그럼 인수, 그 다음에 얘를 지금 보니까 was라는 과거 동사 썼어요. take의 과거가 뭐니? took 아니니 took? 찍었다. 뭐를? 사진을 찍었다. 자, 원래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한 다음에 크로스. 자, 이렇게 된 거죠. 이해 가니? 자, 주어가 이제 보면 이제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수동태로 간다고 생각해도 돼요. 뭐 보자. 그 사진은 아, 그, 그 사진 그 그림이죠. 그 그림은 그려졌다. 메리에 의해서 그려졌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e flowers. 야, 이번엔 복수다. 주의해야죠. 복수. 꽃들은 보내졌다. 제니에 의해서. The card, card, 카드는 쓰여졌다. 에릭에 의해서 쓰여졌다. 자, 이해 가요, 이제? 여기 단복수 잘 확인하고, 알겠죠? 그리고 여기 시제 잘 확인하세요. 시제랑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복수 잘 기억하세요. 그러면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만약 여기 수동태가, 수동태가 be 플러스 과거 분사 이렇게 쓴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비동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자, 현재 시제일 때는 뭐밖에 없습니까? am, are, is, 얘 세 밖에 없겠죠? 현재 시제일 때는 요 세, 세 개 중에 하나가 들어가겠죠. 요 am을 쓰는 경우는 주어가 I인 경우만 해당되니까 뭐 얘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과거일 때는 was나 were 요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겠죠. 그치? 이제 어려운 거 없습니다. 주어가 단순지 복순지 보시고, 그리고 여기 뭐 현재로 쓰느냐 과거로 쓰느냐 이거는 솔직히 이제 먼저 아까 요 능동태 문장을 먼저 주고, 능동태 문장을 먼저 주고 이거를 수동태로 바꾸세요 라고 할 때 확인해 주면 되는 거야. 그 이외에는 뭐 여기 현재인지 과거인지 이거를 크게 구분할 필요는 없어요. 알겠지? 자, 수동태는 뭐 어려울 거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수동태에서 너네가 가장 많이 틀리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 과거 분사의 형태를 잘 몰라서 틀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비동사를 잘못 써서 틀리는 경우는 거의 없어. 과거 분사의 형태를 몰라서 틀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자, 그러니까 교과서에 있는 요 과거 분사, 뭐 불규칙 과거 분사 있지, 형태가 정해져 있지 않는 거. 그런 것들은 반드시 기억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문장 if, 조건의 if절. 자, 조건의 if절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뭐지? 자, 여기에서는 <clears throat> 현재 시제로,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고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 if절 안에 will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 이 얘기죠. 만약에 네가 오늘의 아이돌을 좋아한다면 너는 원래의 아이돌도 사랑하게 될 거다. 자, 여기 콤마까지가 if절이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문장에 will이 들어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만약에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면 나는 너에게 우산을 가져, 가져다 줄 거다. 이런 얘기죠. 만약에 네가 서두르지 않는다면 너는 버스를 놓치게 될 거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if가 지금 여기서 만약 뭐뭐라면 이란 의미로 쓰였지. 자, 이럴 때는 미래 시제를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제시된 문장은 다 앞에 써 있어요. 그런데 if절을 뒤로 보내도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You will miss the bus if you don't work, don't hurry. 이렇게 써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if절이 뒤로 가도 됩니다. 그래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if절에서 조심할 게 또 한 가지 있는데, 자, 미래 시제를 쓰지 않는다. 이제 그거하고 그거하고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게 if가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될 때가 있어요. 자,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 그런 애는 보통 if 앞에 동사가 있습니다. 동사가 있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I don't know. 난 몰라. If you study. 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문장을 썼는데 I don't know if you study. 나는 모른다. 네가 공부를 했는지 하지 않았는지 모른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럴 때는. 왜? If 앞에 지금 뭐가 있어요? 동사가 있잖아. 그러면은 그 if절은 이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된단 말이야. 자, 이랬을 때 이 목적어, 요 목적어 자리에 쓰였기 때문에 이럴 때는 만약 뭐뭐라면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써야 되고요. 이렇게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를 가질 때는요. 자, 요 if절 안에다가 will을 써도 됩니다. 이렇게 써도 돼요. 나는 모른다. 네가 공부를 할 것인지 하지 않을 것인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럴 때는 미래 시제가 가능하다라는 거야. 어떻게 구분하라고? If 앞에 동사가 있으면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의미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다음 문장 보자.
자, if you run for ten minutes every day. 만약에 네가 매일 십 분 동안 달린다면 너는 더 건강해질 거야. 자, 당연히 너는 더 건강해질 거다 이런 얘기죠. 만약에 날씨가 내일, 내일 날씨가 화창하다면 우리는 소풍을 갈 것이다. 자, 여기 is 쓴 거 주의, 주의해. 내일인데, 아, 내일이라고 여기다 will을 쓰면 안 됩니다. 여기다 will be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자, 세 번째. If go to a restaurant today. 만약에 내가 오늘 레스토랑에 간다면 나는 샌드위치를 주문할 것이다. 자, 이렇게 되겠죠. 어려운 거 있니? 뭐 if절에서는 뭐 주의할 게 딱 그 두 가지입니다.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의미일 때는 자, 미래 시제를 쓰지 않는다. 즉 if절 안에서 if절 안에서는 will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라고 했고요. 하지만 만약에 if 앞에, 자, if가 이제 중간에 있는데, 문장이 중간에 있는데 if 안에가 앞에가 동사가 쓰였다. 동사가 쓰였다. 그러면은 그 if는 만약 뭐뭐라면이란 뜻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고요. 그럴 때는 미래 시제를 써도 됩니다. 그럴 때는. 자, 한 가지 더. 뭐뭐인지 아닌지란 의미일 때는 whether 요거로 바꿔도 돼요. 요 날씨 말고요. 요 날씨 말고 얘랑 소리는 비슷하지만 whether 이렇게 바꿔도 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얘도 뭐뭐인지 아닌지 그런 뜻이에요. 알겠지? 어렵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하고 뭐 삼과 문법은 그렇게 어려울 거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그 수동태에서는 과거분사 형태 정확하게 쓰는 게 중요하고요. 요 if절, 요 if절 안에서 자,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의미일 때는 좀 will을 쓰지 않는다는 거, 그 두 가지만 반드시 기억하자. 자, 수업 받느라 고생했어.